Nice to meet you. Hello. We are from the NGO Inigo, a French NGO, which send volunteer in.
And I'm volunteer here in Cambodia.
무동사원에 왔습니다. 어젯밤에 목포 가톨릭 대학교 P팀이 도착해서 프놈펜에서 하룻밤 자고 뽀사스로 이동합니다. 또 오늘 아침에 프랑스 NGO 이니고에서 책임자와 또 하베르 학교에서 지금 봉사하고 있는 말리라는 과학 선생님, 제가 함께 뽀사스로 가고 있습니다. 그분들은 봉사단을 양성해서 각 세계로 보내는데요. 저희 수녀회를 인터넷을 통해서 알게 돼서 한번 방문을 오고 싶다고 얘기했어요. 그래서 저희가 1박 2일을 환대하게 되었습니다. 이 우동사원까지 올라오는 게 힘든 일인데 다들 잘 견디면서 올라와 주었습니다.
오.
모이!
And now, stand up, please. Stand up, please.
자, 깜뽕롱 아이들을 위해서 도시락을 싸왔습니다. 오늘은 망고를 정말 많이 갖고 와서 아이들이 망고를 먹을 수 있도록 해줬어요. 이게 캄보디아 전통 돼지고기 요리랑 그리고 파파야 샐러드 무침 그리고 망고를 나눠줍니다. <laughs> 아무튼 먹을 때는 늘 즐거워요. 우리 봉사자들도 수고 많았어요. 오전 프로그램.
수상마을 아이들과 저희 뽀삭 지역에 있는 공원에 놀러 왔어요. 여기는 수영장이 있습니다. 수상마을 아이들이 외출을 이렇게 해서 같이 소풍을 오게 되었어요. 너무 기뻐해요. 준비 운동. <laughs>
성리 좀.
근데 망가져가지고.
네. 부숴주세요. 아까워라. <laughs> 어떡하나, 모자라요.
아, 그냥 이게 예, 모자라요.
그러게 지금 재료가 비싸 보이네요. 아, 어떡해. 신났네. <laughs> 지금은 바깥일 작업입니다. 이 뒷마당을 좀 깨끗하게 정리하고 싶었는데 <laughs> 봉사자들이 많이 도와주고 있네요. 감사해요.
오늘의 파티 음식은 김밥과 피자, 화채입니다. 떠나는 날 아침입니다. 모두 모두 수고 많으셨어요. 한국까지 안전한 여행 되시길 빕니다.
선생님도 같이 찍나요?
하나, 둘.